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종 한국어 사 권 오 과부터 구 과까지에 나오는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는 대화문을 보지 않고 선생님이 적어놓은 질문을 보면서 대화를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는 대화문을 보면서 대화를 들으며 선생님이 한 질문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듣기 실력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 과 문화 차이. 대화 일. 식사 문화에 대한 대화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식사 문화가 어떻게 다른지 들어보세요.
민수 씨는 밥그릇을 식탁 위에 놓고 드시네요?
네. 그런데 왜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일본에서는 밥그릇을 손에 들고 먹는 것 같네요.
네, 맞아요. 일본에서는 주로 젓가락을 사용해서 밥을 먹기 때문에 밥그릇을 손에 들고 먹어요.
아, 그렇군요. 한국 사람들은 주로 숟가락으로 밥을 먹어요. 밥그릇은 식탁 위에 놓고요.
일본에서는 숟가락을 잘 사용하지 않아요. 국을 먹을 때도 그릇을 손에 들고 국물을 마셔요. 민수 씨는 밥그릇을 식탁 위에 놓고 드시네요?
네. 그런데 왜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일본에서는 밥그릇을 손에 들고 먹는 것 같네요.
네, 맞아요. 일본에서는 주로 젓가락을 사용해서 밥을 먹기 때문에 밥그릇을 손에 들고 먹어요.
아, 그렇군요. 한국 사람들은 주로 숟가락으로 밥을 먹어요. 밥그릇은 식탁 위에 놓고요.
일본에서는 숟가락을 잘 사용하지 않아요. 국을 먹을 때도 그릇을 손에 들고 국물을 마셔요.
유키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또 민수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대화를 듣고 유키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인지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민수 씨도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네, 유키 씨는 일본 사람이고 민수 씨는 한국 사람이죠. 그럼 두 번째, 일본과 한국에서는 밥을 먹을 때 어떤 차이가 있어요?
일본 사람은 젓가락으로 먹고 한국 사람은 젓가락과 숟가락을 사용해요. 대화 이. 결혼식 문화에 대한 대화예요. 마크 씨가 무슨 질문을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대화 이.
수진 씨, 제가 한국 친구에게서 청첩장을 받았어요. 결혼하는 친구에게 어떤 선물을 하는 게 좋아요?
한국에서는 선물을 하지 않고 결혼식 날 축의금을 내요.
축의금요? 축의금이 뭐예요?
축의금은 결혼을 축하하는 의미로 주는 돈이에요. 그런데 친구 결혼식은 어디에서 해요?
제 친구는 호텔에서 해요. 미국에서는 결혼식을 교회에서 많이 하는데 한국에서는 아닌 것 같아요.
한국도 교회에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보통은 호텔이나 결혼식장을 빌려서 해요. 대화 이.
수진 씨, 제가 한국 친구에게서 청첩장을 받았어요. 결혼하는 친구에게 어떤 선물을 하는 게 좋아요?
한국에서는 선물을 하지 않고 결혼식 날 축의금을 내요.
축의금요? 축의금이 뭐예요?
축의금은 결혼을 축하하는 의미로 주는 돈이에요. 그런데 친구 결혼식은 어디에서 해요?
제 친구는 호텔에서 해요. 미국에서는 결혼식을 교회에서 많이 하는데 한국에서는 아닌 것 같아요.
한국도 교회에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보통은 호텔이나 결혼식장을 빌려서 해요.
마크 씨는 수진 씨에게 제일 먼저 무슨 질문을 했어요? 결혼 선물로 무엇이 좋은지 질문했지요. 그럼 수진 씨는 결혼 선물에 대해 어떻게 대답했어요? 네, 맞아요. 축의금을 준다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은 축의금이 무엇인지 아세요? 축의금은 결혼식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주는 돈이에요.
네, 이번에는 육 과 감사에 나온 대화 일과 대화 이를 들어보겠습니다. 대화 일에서는 민수 씨는 투이 씨에게 감사한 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민수 씨와 투이 씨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대화를 잘 들어보세요.
대화 일.
투이 씨, 고마워요. 투이 씨가 도와준 덕분에 일이 금방 끝났어요.
아니에요. 제가 한 일도 별로 없는데요, 뭐. 제가 더 도울 일은 없어요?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네, 힘든 일은 다 끝났어요. 이제부터는 제가 혼자서 하면 돼요. 투이 씨, 저는 항상 투이 씨한테 도움을 받기만 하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제가 꼭 도와드릴게요.
그런 말 마세요. 민수 씨가 저를 도와줄 때가 더 많지요. 제가 민수 씨에게 늘 감사한 마음이에요. 대화 일.
투이 씨, 고마워요. 투이 씨가 도와준 덕분에 일이 금방 끝났어요.
아니에요. 제가 한 일도 별로 없는데요, 뭐. 제가 더 도울 일은 없어요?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네, 힘든 일은 다 끝났어요. 이제부터는 제가 혼자서 하면 돼요. 투이 씨, 저는 항상 투이 씨한테 도움을 받기만 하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제가 꼭 도와드릴게요.
그런 말 마세요. 민수 씨가 저를 도와줄 때가 더 많지요. 제가 민수 씨에게 늘 감사한 마음이에요.
누가 누구를 도와주었어요? 여러분 대화에서 누가 누구를 도와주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네, 맞아요. 투이 씨가 민수 씨를 도와줬어요. 그럼 투이 씨가 도와줘서 어떻게 됐어요? 일이 빨리 끝났어요. 대화 이. 고마운 일에 대해 감사 인사를 하는 대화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대화 이.
타완 씨, 어제는 병원에 같이 가줘서 정말 고마웠어요. 제가 아직 태국어를 잘 못해서 좀 걱정했었거든요. 어려운 부탁을 들어줘서 고마워요.
고맙기는요. 어려운 부탁이 아니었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고맙지요. 사실은 제가 그런 부탁을 할 사람이 타완 씨밖에 없어요. 아직 여기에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요.
이제 그 이야기 그만하세요. 별로 도와준 것도 없는데 자꾸 그런 말을 하니까 제가 부끄럽네요.
대화 이. 타완 씨, 어제는 병원에 같이 가줘서 정말 고마웠어요. 제가 아직 태국어를 잘 못해서 좀 걱정했었거든요. 어려운 부탁을 들어줘서 고마워요.
고맙기는요. 어려운 부탁이 아니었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고맙지요. 사실은 제가 그런 부탁을 할 사람이 타완 씨밖에 없어요. 아직 여기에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요.
이제 그 이야기 그만하세요. 별로 도와준 것도 없는데 자꾸 그런 말을 하니까 제가 부끄럽네요.
네, 여러분 대화를 잘 들으셨어요? 그럼 대화에서 미라 씨는 타완 씨에게 어떤 도움을 받았어요? 네, 타완 씨가 병원에 함께 가줬어요. 그럼 미라 씨는 타완 씨에게 왜 그런 부탁을 했을까요? 맞아요. 미라 씨가 아직 태국어를 잘 못해서예요. 네, 칠 과 공공시설 이용에 대한 대화 일과 이를 들어보겠습니다. 공공시설은 공항이나 고궁같이 여러 사람이 같이 이용하는 곳을 말합니다. 대화에서는 박물관 이용에 관한 대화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대화 일.
손님, 입장 시간이 지나서 오늘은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 내일 다시 와주세요.
아, 그래요? 그럼 내일은 몇 시부터 관람할 수 있어요?
아홉 시부터 가능합니다. 필요하시면 안내 책자를 하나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일본어로 된 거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일본어 안내도 받을 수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네.
저, 그런데 근처에 지금 관람할 수 있는 다른 곳은 없을까요? 혹시 다른 박물관은 몇 시에 문을 닫는지 아세요?
그럼 차 박물관에 가보세요. 그곳은 늦게까지 입장이 가능합니다.
대화 일.
손님, 입장 시간이 지나서 오늘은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 내일 다시 와주세요.
아, 그래요? 그럼 내일은 몇 시부터 관람할 수 있어요?
아홉 시부터 가능합니다. 필요하시면 안내 책자를 하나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일본어로 된 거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일본어 안내도 받을 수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네. 저, 그런데 근처에 지금 관람할 수 있는 다른 곳은 없을까요? 혹시 다른 박물관은 몇 시에 문을 닫는지 아세요?
그럼 차 박물관에 가보세요. 그곳은 늦게까지 입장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대화를 잘 들어보셨어요? 그럼 여기 대화에서 여자와 남자는 누구예요? 네, 여자는 관광을 하는 사람이고 남자는 안내원이에요. 그럼 여자와 남자는 지금 어디에 있어요? 두 사람이 대화하고 있는 장소는 어디인지 여러분 혹시 알았어요? 네, 맞아요. 지금 두 사람은 박물관에 있어요. 그럼 세 번째 질문은 여자는 이 박물관을 구경할 수 없었어요. 왜 구경할 수 없어요? 네, 맞아요. 그렇죠. 입장 시간이 지났어요. 그래서 구경할 수 없었어요. 이번 대화 이는 케이티엑스를 이용하는 대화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케이티엑스는 한국의 고속열차를 말합니다.
대화 이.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인터넷으로 예매한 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저쪽에 있는 매표소나 자동 발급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케이티엑스를 타려면 어디로 가야 해요?
바로 아래층이 타는 곳입니다. 표를 사신 후에 이쪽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여 내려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 그런데 케이티엑스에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네, 개인 노트북으로 인터넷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화 이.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인터넷으로 예매한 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저쪽에 있는 매표소나 자동 발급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케이티엑스를 타려면 어디로 가야 해요?
바로 아래층이 타는 곳입니다. 표를 사신 후에 이쪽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여 내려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 그런데 케이티엑스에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네, 개인 노트북으로 인터넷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화를 잘 들으셨어요? 그러면 지금 이 여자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네, 맞아요. 기차역에 있어요. 그럼 대화에 나오는 남자와 여자는 누구일까요? 네, 여자는 손님이고 남자는 케이티엑스 직원이에요. 그럼 여자는 지금 표를 샀어요? 아니면 미리 샀어요? 네, 그렇죠. 여자는 기차표를 미리 샀어요. 이번에는 제팔 과 예약에 관련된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대화 일. 노라 씨가 예약을 하려고 해요. 대화를 잘 들어보세요.
대화 일.
네, 한국 호텔입니다.
안녕하세요. 방을 좀 예약하고 싶은데요.
네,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용하시겠습니까?
이번 달 십오 일부터 이 박을 하고 싶습니다.
네, 잠시만요. 아, 네. 그 기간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약자분의 성함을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로라 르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방을 이용하실 인원은 몇 명입니까?
대화 일.
네, 한국 호텔입니다.
안녕하세요. 방을 좀 예약하고 싶은데요.
네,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용하시겠습니까?
이번 달 십오 일부터 이 박을 하고 싶습니다.
네, 잠시만요.
아, 네. 그 기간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약자분의 성함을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로라 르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방을 이용하실 인원은 몇 명입니까?
노라 씨는 어디에 전화를 했어요? 네, 호텔에 전화했어요. 그럼 노라 씨는 언제 호텔에 갈 거예요? 네, 맞아요. 십오 일에 갈 거예요. 그러면 노라 씨는 호텔에 얼마나 있을 거예요? 호텔에 며칠 머물 걸까요? 네, 맞아요. 이 일 머물 거예요. 대화 이. 타완 씨가 여행사 직원과 이야기하고 있어요. 타완 씨가 예약하려는 내용이 무엇인지 잘 들어보세요.
대화 이. 네, 세종여행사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울릉도 여행을 예약하려고 하는데요. 울릉도 여행을 하면 독도 관광도 할 수 있지요?
네, 그렇습니다. 며칠에 출발하는 것으로 예약하시겠습니까?
이번 달 십칠 일에 출발하는 것으로 해주세요.
잠시만요. 어, 죄송합니다. 십칠 일은 이미 모두 예약이 끝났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지요? 그날밖에 시간이 안 되는데.
다른 사람이 예약을 취소하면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십시오.
대화 이. 네, 세종여행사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울릉도 여행을 예약하려고 하는데요. 울릉도 여행을 하면 독도 관광도 할 수 있지요?
네, 그렇습니다. 며칠에 출발하는 것으로 예약하시겠습니까?
이번 달 십칠 일에 출발하는 것으로 해주세요.
잠시만요. 어, 죄송합니다. 십칠 일은 이미 모두 예약이 끝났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지요? 그날밖에 시간이 안 되는데.
다른 사람이 예약을 취소하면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대화 잘 들어보셨어요? 그럼 타완 씨는 어디에 전화를 했어요? 네, 세종여행사에 전화를 했어요. 타완 씨는 울릉도 여행을 가려고 해요. 그럼 울릉도에 여행을 갈 수 있어요? 네, 갈 수 없어요. 그럼 타완 씨가 울릉도 여행을 갈 수 없는 이유 뭘까요? 그렇죠. 맞아요. 모두 예약이 되었어요. 그래서 타완 씨가 울릉도 여행을 예약할 수 없었어요. 국어 경험. 경험에 대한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대화 일. 여러분은 요즘에 실수를 해서 많이 놀란 적이 있어요? 이 사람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대화를 잘 들어보세요.
대화 일.
한국은 잘 다녀왔어요?
네. 서울에서 쇼핑도 하고 서울 야경도 구경했는데 정말 멋있었어요. 그런데 돌아오는 날 공항 가는 버스를 잘못 타서 비행기를 놓쳤어요.
아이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다행히 다음 비행기에 자리가 있어서 별일 없이 돌아왔어요.
많이 놀랐겠네요. 저도 배낭여행을 갔을 때 여권을 잃어버려서 많이 놀라고 고생한 적이 있어요.
대화 일.
한국은 잘 다녀왔어요?
네. 서울에서 쇼핑도 하고 서울 야경도 구경했는데 정말 멋있었어요. 그런데 돌아오는 날 공항 가는 버스를 잘못 타서 비행기를 놓쳤어요.
아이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다행히 다음 비행기에 자리가 있어서 별일 없이 돌아왔어요.
많이 놀랐겠네요. 저도 배낭여행을 갔을 때 여권을 잃어버려서 많이 놀라고 고생한 적이 있어요.
대화에서 남자가 여자에게 많이 놀랐겠네요 라고 말을 했어요. 이렇게 말을 한 이유는 무엇이에요? 네, 여자가 비행기를 놓쳤어요. 그러면 여자는 왜 비행기를 놓쳤어요?
네. 여자는 공항에 올 때 버스를 잘못 탔어요. 그래서 비행기를 놓쳤지요. 대화 이. 치엔 씨가 실수를 한 이야기입니다. 대화를 잘 들어보세요.
대화 이. 치엔 씨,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요?
오전에 회사에서 중요한 발표를 했는데 실수를 했어요.
무슨 실수요?
준비한 발표 자료를 안 가져가서 필요한 설명을 다 못했어요. 그래서 발표하는 동안 긴장도 많이 했어요.
많이 당황했겠어요. 그런데 사람이 실수도 할 수 있지요.
지금도 발표 때를 생각하면 아쉽고 속상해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다음에 잘하면 되지요. 우리 맛있는 거 먹고 기분 풀어요. 대화 이. 치엔 씨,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요?
오전에 회사에서 중요한 발표를 했는데 실수를 했어요.
무슨 실수요?
준비한 발표 자료를 안 가져가서 필요한 설명을 다 못했어요. 그래서 발표하는 동안 긴장도 많이 했어요.
많이 당황했겠어요. 그런데 사람이 실수도 할 수 있지요.
지금도 발표 때를 생각하면 아쉽고 속상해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다음에 잘하면 되지요. 우리 맛있는 거 먹고 기분 풀어요.
여러분, 대화 잘 들어보셨어요? 그럼 대화에서 치엔 씨는 무슨 실수를 했어요? 네, 발표할 때 자료를 안 가지고 갔어요. 남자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네, 아쉽고 속상했어요. 여러분, 오늘 오 과부터 구 과까지 대화를 선생님과 같이 들어봤어요. 여러분이 한번 다시 대화를 듣기 전에 질문을 보면서 대화를 들어보세요. 그러면 좀 더 대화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